할렐루야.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야긴과 보아스입니다. 야긴과 보아스. <clears throat> 솔로몬 성전에 두 개의 기둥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두 개의 기둥의 이름이 야긴과 보아스입니다. 야긴과 보아스. 그 높이가 십팔 규빗이다라고 십오 절에 높이가 십팔 규빗이래요. 음, 나누기 이 하면 됩니다. 그럼 구 미터가 나와요. 십팔 규빗. 예, 구 미터. 그 다음 둘레가, 둘레. 이게 둘렀다 그랬잖아요. 이게 둘레입니다. 둘레. 둘레가 십이 규빗입니다. 그러니까 나누기 이 하면 육 미터입니다. 제가 수학을 잘 못해요. 틀리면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둘레가 육 미터예요. 그리고 꽤 두껍죠. 예, 높이는 구 미터. 근데 구 미터가 끝이 아닙니다. 그 다음 절에 보면 기둥 꼭대기에 기둥 머리가 또 있어요. 기둥 꼭대기에 기둥 머리가 있는데 기둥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 또 있습니다. 기둥 꼭대기에 기둥 머리가 다섯 규빗이 더 있어요. 다섯 규빗이니까 나누기 이 하면 이 점 오 미터가 또 있어요. 이게 구 미터 플러스 이 점 오 미터니까 십일 미터 이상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물을 따졌을 때 십일 미터 정도 되면 사 층. 예. 어떻게 아셔요? 그 정도 됩니까? 맞아요. 지금 저희 교회 높이, 저희 교회 높이 정도 될까 싶어요. 옥상까지 다 따졌을 때 한 사 층 정도 되면. 그러니까 그렇게 따, 생각해 보세요. 저희 교회 정도 된다 생각하면 기둥이 오, 꽤 높습니다. 두께가 육 미터, 둘레가 육 미터니까 지름은, 지름은 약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예. 그러니까 예, 상당히 두껍죠. 그 큰 두 개의 기둥이 성전을 딱 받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두 개의 기둥에다가 이름을 붙였는데 하나는 뭐예요? 야긴, 그리고 또 하나는 보아스. 이렇게 두 개의 기둥에다가 이름을 붙였어요. 여러분 이름 지어 보셨어요? 이름. 자녀들 이름 지어 보셨죠? 이름 금방 지어지던가요? 목장 이름 금방 안 지어집니다. 목자 목녀들에게 목장 이름 지어보라 그래도 머리 아파해요. 예.
어, 유대인들 구약 주석으로 알려진 미드라시에 기록된 다윗의 일화 중에 어, 아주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 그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거뒀어요. 승리를 거두고 난 다음 그 승리한 자기 자신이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보석 세공사를 한 명 불러요. 어, 보석을 아주 잘 다루는 보석 세공사를 한 명 불러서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내가 지금 승리를 했는데 너무너무 기쁜데 어, 나를 위해서 반지를 하나 좀 마, 만들어주라. 그런데 그 반지에다가 이렇게 글귀를 하나 좀 새겨줘야 되겠는데, 내가 이렇게 승리를 하, 했는데 너무 승리에 도취하지 않도록, 어, 승리했더라도 승리에 도취하지 않도록, 어, 그 글귀를 보는 순간 다시 내 마음이 겸손해질 수 있는 그런 글귀. 동시에 내가 맨날 전쟁에서 이기기만 하는 건 아닐 거 아니냐. 어느 날인가는 내가 분명히 지기도 할 거고 패배하기도 할 건데, 그랬을 때 또 너무 절망하지 않도록, 어, 그래서 그런 글귀를 좀 하나 좀 새겨주라. 그런 주문을 한 거예요. 보석 세공사한테. 아니, 보석 세공사한테 그냥 잘 만들어주라고만 하면 될 건데 그 글귀를 또 그런 글귀를 또 적어주라고 주문을 넣으니 이 보석 세공사는 머리가 뽀개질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적어드려야 왕이 이 승리에 너무 도취되지 않으며 또 너무 또 절망하지 않으며 어떻게 뭐라고 적어야 되나. 그래서 이 보석 세공사가 너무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의 아들 중에 지혜의 왕자가 있어요. 누굴까요? 솔로몬이에요. 그래서 솔로몬 왕자가 이제 이 보석 세공사가 막 근심에 쌓여 있는 걸 어느 날 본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그래서 아, 당신 아버지가 이런 걸 주문했는데 나는 좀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솔로몬이 웃으면서 아, 그 간단한 거라고 이렇게 적으시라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렇게 적으시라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래서 반지에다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승리했더라도 승리했더라도 정신 번쩍 드는 거죠. 뭐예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패배했더라도 절망했더라도 다시 또 뭐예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래서 어떤 시인이요, 란터 윌슨 스미스라고 하는 시인이 거기 그 미드라시의 일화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어, 이런 시를 썼어요. 거대한 슬픔이 노도의 강처럼 평화를 파괴하는 힘으로 그대의 삶으로 쳐들어오고 소중한 것들이 눈앞에서 영원히 사라져갈 때 매 힘든 순간마다 그대의 마음에 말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끊임없는 근심이 즐거운 노래를 들리지 않게 하고 피곤에 지쳐 기도조차 할 수 없을 때 이 진실의 말이 당신 마음의 슬픔을 줄여주고 힘든 나날의 무거운 짐들의 무게를 가볍게 하도록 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행운이 그대에게 미소 짓고 근심 걱정 없는 나날이 환희와 기쁨으로 다가올 때 그대가 세속적인 보물들에만 안주하지 않도록 이 진실의 말을 그대의 마음에 깊이 새겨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정직한 노동이 그대에게 명성과 영광을 가져오고 지상의 모든 수고, 숭고한 이들이 그대에게 미소 지을 때 삶의 가장 길고 장대한 이야기도 이 세상사에서는 짧은 한순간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네, 이런 시가 있습니다. 자, 솔로몬이 성전 두 개를 딱 세웠어요. 이 기둥을 제작한 사람이 누구라고 오늘 본문에 되어 있습니까? 십삼 절에 이 두 개의 기둥을 제작한 사람은 두로에서 데리고 온, 예, 두로에서 이, 이 놋 대장장이를 모시고 왔어요. 이스라엘에서 이 대장장이가 있었던 게 아니고요. 두로에서 데리고 모시고 왔어요. 이름이 히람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이름이 겹쳐요. 두로 왕의 이름도 히람이고요. 이 대장장의 이름도 히람이에요. 그래서 헛갈려요. 그럼 왕을 모시고 왔나? 아니요. 열왕기상 오 장에 보면 솔로몬이 그 백향목 그 자재를 구할 때 두로 왕 히람에게 가거든요. 그래서 이 히람이라는 이름이 겹쳐서 헛갈리는데 역대상, 역대하, 역대하 사 장에 보면 똑같은 인물인데 역대하 사 장에서는 이름을 후람이라고 나와요. 후람. 음, 히람이라고 안 하고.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역대하를 읽으면 후람이라고 나옵니다. 그걸 아, 이것이 역, 열왕기상 칠 장의 히람 똑같은 인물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근데 이게 발음의 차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할 때 후람이라고 할지도 모르고 히람이라고 할지도 몰라요. 어차피 다 같은 인물이니까 그렇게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기둥을 세우고 이 두 개의 기둥에 이름을 지어야 돼요. 이, 이 두 개의 기둥 이름을 누가 지었을까요? 이 대장장이가 지었을까요? 아니면 솔로몬이 지었을까요? 모르겠어요. 솔로몬이 이 대장장이에게 마치 다윗이 보석 세공사에게 이름을 지으라고 했던 것처럼 솔로몬도 이 대장장이에게 주문했을 수 있죠. 네가 두 개의 거대한 기둥을 세우고 나로 하여금 예를 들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그 기둥을 보는 순간 겸손하게 만들고, 또 전쟁에서 패했을 때라도 또 나로 하여금 너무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메시지가 있는 제목으로 이 기둥들에게 이름을 좀 붙여주라 라고 주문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솔로몬 스스로가 또 그러한 메시지를 담은 기둥에다가 본인의 이름을 붙여줄 수도 있고요. 자, 높이만 건물 사 층 정도 되는 높이, 두께만 육 미터가 됩니다. 이 큰 기둥에다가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한 번 이름 붙이면 이제 그 이름은 계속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썼겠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그 이름을 붙이는 거죠. 여기는 야긴, 그리고 여기는 보아스라고 결론을 냈습니다. 솔로몬이 아마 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그 이름의 뜻이 뭔가, 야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도 야긴하고 이제 주석이 달려 있을 겁니다. 그 뜻이 해석이 되어 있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 성경이 다 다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가 세우리라. 되게 되게 그렇게 되어 있죠? 그가 세우리라. He will establish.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세우리라. 그가 세워주신다라는 건데, 이게 또 다른 번역으로는 하나님이 그가 붙잡아 주신다. 그가 지탱해 주신다. 뭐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아스. 보아스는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예, in him, 그 안에 스트렝스, 그, 그 안에 힘이 있다. 그 안에 힘이 있다. 하나님 안에 힘이 있다. 예, 그런 뜻이에요. 그게 야긴과 보아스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힘이 있다. 예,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제 성전에 들어옵니다. 전쟁에서 이겼어요.
정말 얼마나 기뻐요. 전쟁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잔뜩 부풀어 올라와 있어요. 역시 난 똑똑해. 역시 난 전쟁에 능해. 역시 난 전략가야. 하, 나는 어떻게 거기서 그런 기발한 전략을 짜가지고 하, 승리를 했을까? 야, 참 나는 지혜로워. 그런 어떤 그런 기분을 막 느끼면서 딱 들어왔어요. 딱 들어왔는데 기둥을 딱 보는 겁니다. 근데 기둥이 뭐예요? 야긴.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다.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다. 하나님이 되게 해주신 거다. 그게 메시지예요. 그게 야긴입니다. 이게 내가 잘해서 된 줄 알았어요. 내가 잘해서 돈 번 줄 알았고, 내가 잘해서 우리 애가 이렇게 잘 큰 줄 알았고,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야긴, 그 메시지가 딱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되게 해주신 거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 거다. 하나님이 뒤에서 다 그렇게 도와주셔서 된 거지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가 아니다. 이게 야긴이에요. 이게 첫 번째 기둥이에요. 솔로몬이 딱 들어와서 막 기분 좋아서 들어왔다가 정신 번쩍 드는 거예요. 야긴을 딱 보는 순간 맞다 맞다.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지. 그런 야긴. 이게 지금 여기 기둥같이 보이는, 일부러 기둥같이 보이려고 한 건데 야긴처럼 보이는가 모르겠습니다. 나름 신경 쓴 겁니다. 기둥처럼 보이게 하려고. 처음에 이 본당 할 때. 왜냐면 여기는 보아스처럼 보이게 하려고. 이 이름을 못 붙였을 뿐이지. 아, 그걸 이제 아신 거예요. 이 보아스는 또 뭡니까? 하나님에게 힘이 있다는 겁니다. 또 어떤 일로 솔로몬이 낙심할 때가 있을 거예요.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메르스. 이것은 솔로몬이 어떻게 해 불가항력적인 일입니다. 국가에 재난이 발생했어요. 이건 솔로몬이 아무리 똑똑하다 해서 이거 풀어낼 수 없는 문제. 그냥 질병이 발생을 한 겁니다. 구, 국민들이 막, 백성들이 막 나가 떨어지는데 어떡합니까? 그래서 완전히 절망하고 막 기근이 들고 막 흉, 흉년이 들어오고 그래서 막 백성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 솔로몬은 이것을 감당해낼, 왜냐하면 이것은 재해니까. 그래서 들어와서 막 낙심하고 그러고 있는데 보아스를 딱 보는 거죠. 보아스. 보아스의 메시지는 뭐죠? 하나님 안에 힘이 있다. 하나님 안에 능력이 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나는 정말 약하고 나는 정말 더 이상은 여기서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없을 것 같은 어떤 한계에 왔다고 생각되어지는 어느 끝에 왔다고 생각되었는데 딱 성전에 들어와서 메시지를 보는 겁니다. 보아스. 하나님 안에 힘이 있다. 하나님 안에.
바로 그, 그, 그게 메시지예요. 그게 메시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두 개의 기둥에 대한 설명들이 참 많습니다. 이 두 개의 기둥의 높이가 어떻게 됐고 뭘로 만들었고 왜 이렇게 두 개의 기둥에 대한 설명들이 참 많은가? 그만큼 이 두 개의 기둥에다가 신경을 무지 많이 썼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두 개의 기둥에다가 솔로몬의 철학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솔로몬은 성전을 출입하는 모든 백성들이 이 두 개의 기둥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을 출입하는 백성들이 이 두 개의 기둥을 통해서 소망을 보기를 원했던 겁니다. 어떤 소망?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겠구나. 그런 소망. 그리고 또 하나는 뭐죠? 하나님 안에 힘이 있구나. 하나님 안에. 재물은 있다가도 없을 수 있나요? 네, 재물은, 사람은 내 곁에 있다가도 떠나기도 하고, 건강은 오늘은 있다가 내일은 없기도 하고, 나이는 젊다가 들기도 하고, 힘은 있다가 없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쇠하거나 약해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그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에게 힘이 있으니까 아들아 힘내라. 그런 메시지를 성전에 딱 들어오는 순간 다시 한번 그 보는 거죠. 그걸 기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바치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바치고 있는 두 개의 기둥, 두 개의 메시지. 솔로몬은 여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던 거죠. 하나님이 붙드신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힘이 있다. 자, 그렇다면 내가 할 일은 뭔가? 내가 할 일이 뭔지 또 봐, 보셔야죠. 내가 할 일. 자, 두로에서 온 히람, 두로에서 온 후람을 또 보겠습니다. 자, 그는 예루살렘까지 왔어요. 두로에서 예루살렘까지 왔어요. 그가 두로에서 예루살렘까지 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에게 재능이 하나 있어요. 어떤 재능이죠? 놋을, 놋을 다루는 재능, 재능입니다. 놋을 아주 잘 다루는 재능이에요. 자, 십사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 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저는 이 히람 안에 아이덴티티에 대한 어, 정체성에 대한 혼란이 좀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의 어머니는 어디 출신이요? 납달리 지파, 이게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어머니는 어머니는 히브리 사람이에요. 근데 아버지는요, 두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왜 같은 유대인 출신 유대인 남자와 결혼하지 않고 왜 두로 사람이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그 아버지는 전혀 두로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납달리 이스라엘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그럼 나는 누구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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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냐라고 하는 이 정체성에 대한 혼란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한국 사람이고 우리 어머니는 필리핀 사람이고 난 누구냐? 정체성에 대한 혼란 말입니다. 난 누구냐? 그래서 두로에 있는 겁니다. 두로에 있고, 그리고 아버지가 놋을 다루기 때문에 아버지의 그 기술을 그대로 물려받아서 히람도 놋쇠 대장장이가 되는 겁니다. 불평이 있을 수도 있죠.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가? 그런데 나중에 이 모든 것이 다 퍼즐이 맞춰집니다. 솔로몬이 이 히람을 부르죠. 그리고 히람이 가지고 있는 이 대장장의 기술을 솔로몬 성전을 위하여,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을 위하여 히람을 기용을 합니다. 그리고 히람이 이 일을 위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을 다 쏟아붓죠. 아, 내가 두로 아버지, 두로 출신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두로 출신이어가지고 내가 두로에서 나서 우리 아버지에게서 이런 놋쇠에 관련된 모든 이 기술을 익히게 된 것은 어쩌면 내가 이날 이 성전을 짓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처음에는 잘, 자기도 잘 몰랐을 거예요. 내가 왜, 내가 왜 이 땅에서 태어나야 되는지, 내가 왜 이런 기술을 익혀야 되는지. 내 기술, 내 재능, 내 머리, 내 경험, 이런 거로 세운 기둥이란 말이에요. 내 모든 기술이 총 집약돼서 세운 기둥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기둥에다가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이제 그 이름을 히람이 지었다는 전제하에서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만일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당신이 한번 그 이름을 지어보시오 라고 주문을 내렸다는 전제하에서 본다면, 히람이 자신의 기술, 자신의 재능, 자신의 머리, 자신의 경험 모든 것을 집약해서 딱 기둥을 만들고 난 다음 그 기둥에다가 이름을 딱 붙이기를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세우신다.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런 엄청난 신앙 고백을 거기다 딱 담았다라고 봤을 때 하나님이 왜 히람을 쓰셨을까? 하나님이 왜 후람을 쓰셨을까? 그의 겸손함 때문 아니겠는가? 그의 겸손. 두로 출신이라는 거 하나님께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죠. 또 그가 재능이 있다 없다, 하나님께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히람을 쓰신 기준은 뭐냐면 그의 겸손, 겸손. 하나님이 쓰신다. 하나님이 세우신다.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가? 우리 중에는 말을 잘하는 재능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을 수 있고, 꽃을 잘 키울 수 있는 재능이 있고, 음식을 잘할 수 있는 재능이 있고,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재능이 있고, 고장난 것을 잘 고칠 수 있는 재능을 또 가지고 있는 분도 계시죠. 근데 그 모든 재능들을 다 하나님이 주신 거고, 또 하나님이 주셨을 때는 그 재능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쓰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로 알고 하나님을 위하여 이 모든 재능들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히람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십삼 절 바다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놋으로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바다입니다. 바다. 성막으로 따지자면 물두멍입니다. 어, 바다라고 이름을 지은 까닭은 엄청 크기 때문에 그래요. 직경, 넓이가 십 규빗입니다. 오 미터예요. 높이가 다섯 규빗, 이 점 오 미터, 둘레가 삼십 규빗, 십오 미터입니다. 어느 정도의 물을 담았다 그랬냐면 이천 밧입니다. 역대하에서는 삼천 밧이라고 나오는데 이천 밧. 이천 밧이면 어느 정도냐면 일 밧, 일 밧이 사십 리터에서 사십오 리터예요. 일 밧이. 그러니까 이천 밧이면 약 팔십에서 구십 킬로리터입니다. 어, 이백 리터 드럼통, 이백 리터 드럼통을 사백 개에서 오백 개를 부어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자, 이런 큰 이 바다를 만든 거죠. 이걸 만든 이유가 뭔가? 제사장이 성전을 출입을 할 때 몸을 씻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엄청나게 큰 물두멍을 만들어 놓고 솔로몬이 강조하고 싶었던 게 뭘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정결하게 나아가라는 겁니다. 정결하게 나아가라는 거죠.
몸을 씻고 깨끗하게 하고 나아가라는 겁니다. 자, 일상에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힘이 늘 내 안에 있고 이런 걸 체험하기를 다 원하시죠. 그 일을 위해 나도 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히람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겁니다. 내게 있는 재능, 내게 주신 기술, 내게 주신 시간, 그걸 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죠. 이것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서 야긴과 보아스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정결한 삶이라는 겁니다. 정결한 삶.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쭉 잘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멈췄어요. 얼른 돌아보셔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잘 부어지다가 멈췄을까? 그 축복을 막고 있는 죄는 없는지 살펴야 됩니다. 자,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야긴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야긴, 나를 붙드시길 원하시는. 그리고 그분은 보아스입니다. 그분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